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팔 리그 오브 레전드 KeSPA Cup 십육 강 G조의 경기입니다. APK 프린스 그리고 SK텔레콤 T1.
오!
선택적인 jungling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한 번 더 뒤로 갔었는데 여기서 잡혔어요.
오! 예! 와우! 예. 그래도 예.
그래도 예.
선취점을 교환이 됐죠?
그 맞습니다.
신짜오가 뒤를 봐주고 있어요. 그 모습을 와드를 통해
어?
그리고
파악을 했는데 한 번 더 들어가는 굉장히 공격적인 움직임.
오? 예. 오? 어, 근데
<laughs> 와.
APK 점화 걸려서
이건 역습 좀 맞는데요?
예.
오히려 시크릿 잡혔어요.
역습 좀 심하게, 예.
예.
미드를 좀 봐주고 있는 모습인데 신짜오도 역시 미드 쪽.
맞습니다. 양 미드가 둘 다 점멸도 없고
노골적으로. 예.
그러니까 서포까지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 마타가 조금 더 빨라요.
그래서 자, 네. 물론 여기서 쫓아가서 쫓아가서
눈치를 채고 뒤쪽으로
한 번 더 이거는 마무리가 됐고요. 그리고 예.
마무리됐고 그 이후의 상황.
과연
순간이동까지 왔거든요.
와 진짜 치열한데요?
야.
예, 진짜 치열합니다. 오, 오,
어, 이쪽도
오, 예.
얼쑤! 예, 예.
얼쑤 한번 띄우고 전멸.
와.
자, 당겨서
그러면
이러면 일단
빠르게
뭐 예, 예, 마무리했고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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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먹고 그런데 그런데 저기 주우러 못 가요.
눈, 눈은요.
눈, 눈, 눈,
이걸 주셔야 되는데
예, 왜 전령을 먹었는데 주우러 가지 못하니?
눈.
그래서
네, 전령이 눈이 막 돌아가죠. 저거
예, 그래 라칸이 먼저 올라와요.
라칸이 빨라요. 그리고 그렇죠.
예.
아 저거 저거 때문에 먹는 건데.
어, 그러니까요.
저거를 그냥
뭐 골드도 주긴 하지만, 예.
죽을 각오로 먹을까 그런 생각도 들 거예요. 그냥
어떡하지?
카카오라면 카카오라면
먹고 죽을까?
고민되는데 사이언 궁 썼어요.
일단 자 그래서
사이언 궁 팍!
사이어 얼쑤 뛴다
얼쑤
와!
잡아내고
얼쑤 그래서
자, 그리고 그래도 어, 예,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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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누군가는 먹겠죠.
눈은 아직 못 먹었어요. 눈 눈이 계속 돌아가요. 눈 돌아가요.
누군가는 먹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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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먹었어요, 먹었어요.
예.
미키가 먹었습니다.
그렇죠. 어 이런 거 이런 거
어, 집에 가는 거 방해하고 전멸 따라갑니까?
그래서 연계 씨씨
와,
띄우고 그런데 위키도 일단은 뒤돌아 있지
오
와,
않는데 잡아냈습니다.
테디의 정조준도 거들었고요.
그렇죠.
그렇죠.
야, 이거
여기야.
이쪽 어, 우르곳?
예 이쪽인가요?
나 나도 나도 어?
우르곳인가요?
예 이쪽.
에이, 우르곳이
탈진 걸면서 뒤로 빠지고 그
물론 미키도
어,
뒤쪽에서
위험해요.
미키.
미키가 위험한데요.
예.
어, 예.
서로 바꿔주는 구도.
어, 예.
자, 대략 글로벌 골드 삼천 골드 차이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예.
알리스타 경기 빠졌고요.
내
알리, 알리,
버틸 수 있나요?
책장이 되어라.
버틸 수 있나요?
알리,
내 페이지가 되어라.
아군이 아군이 좀 멀어요.
알리.
아군이 좀 멀어요. 오히려 먼저 싸움을
오유.
대량 사냥타.
걸어보나요? 좁은 길목에서 따라
그리고 클리드. 어?
그래서 이러 어 이러면
들어가서 다시 빠졌고 추가적인
초시계. 시간 채웠고요.
어 예, 예.
전멸 정조준 제대로 들어갔는데요.
정조준. 그리고 kiting 제대로인데요. 자, 이거 위험해요. 오히려 APK 한 번 더 싸봐.
오, 예.
와
아!
오히려
그리고 이 다음
자, 이
자,
다음 대기
다음.
그런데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어, 이 다음.
다음 대기입니다.
끝나지 않았어요.
아, 그런데
테레 잡혔고요.
약해요.
띄우고
그래도 다 잡지 못했어요. 아, 시간 또 다시 한번 끌고.
서로 핑퐁 아이템이 워낙 많아서 스킬도 많고.
예. 와.
정말 예술이었고요.
자, 카카오
카카오
차.
찌르고 싶다.
뛰었다. 근데 라칸 등장.
그래서 그 다음 착착 이러면 이러면
아, 그런데 어, 시간 걸려요. 시간 걸려요.
아, 다시 한번 시간 끌고
시간 걸려요.
아군 아군 서로 합류중 합류중
이즈리어 와요. 알리스타.
자, 시간 걸려요.
이러면 예.
아, 뒤쪽으로 빠졌어요. 페이커.
아!
오 그리고 또
정조준!
정조준 리신이 옵니까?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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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리신 빠르게 반달 차고 음파 들어갑니다.
클리드!
칼리드.
기가 막힌 합류.
그 미, 아,
점멸 없거든요. 시크릿도 죽었어요. 더블 킬.
더블 킬.
미묘하게 기울어져 있던 그 밸런스가 이제는 확실하게 확실하게 무너진 것 같아요.
네, 리산드라 또 한 번. 자, 발 묶었어요.
그러면 이리
그리고 궁 썼어요.
파고 들어가서
오너라!
서형.
마무리 됐습니다. 케넨까지 사이온이 아래쪽을 밀고 있습니다만 문제는 이쪽은 바론이에요.
얼수가 합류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네,
한타를 걸긴 걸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어우, 예. 어,
아,
어디 반응했어요.
예.
반응했어요.
아,
그리고 오히려 역으로 받아치고 있는
아,
테디
SKT.
역시
계속 신경 쓰고 있었어요.
그렇죠.
그거를.
그 순간을 보고 있었습니다.
예,
들어올 거다.
더 제너럴. 괜히 장군님이 아니죠.
그러면서 쌍둥이 포탑 이십오 분 이십육 분대로 흘러가고 있는 시간대에 순식간에 경기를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아,
넥서스까지 자, 한번 들어가 봅니다만은 역부족이에요.
열심히 싸웁니다.
네,
그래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제 무너지기 직전
제 익스가 익스가 기에선 안 밀리는 것 같아 전혀.
경기 마무리됩니다.
예.
지지.
지지. SKT가 APK를 잡아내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팔 리그 오브 레전드 KeSPA Cup G조의 경기입니다. SKT와 APK 프린스의 이 세트 경기입니다.
리산드라도 순간이동이고 루시안도 순간이동 아직 들고 있거든요.
자, 이거 그냥 바로
발사.
네.
잡아버리겠다라는 생각이고 점멸 돌아오기 직전.
예.
그래서 빨려갈 수밖에 없죠.
점멸 아까 뽑은 거 알잖아요. 처형.
심지어 빅 웨이브에다가 사이온은 순간이동도 없어요.
와.
이거 어떡하죠?
그렇죠.
그럼 여기서라도 여기서라도 만약 어
점멸이 돌아오는데 한참 시간이 걸렸었는데 미드 쪽.
도망을 어
이거는
어,
발목혔어요.
이거는
발목혔어요.
이러면
네.
이러면
자, 시간 한번 끌어보고
이러면 이거는 커버
기다렸다가
있습니다만은
병력이 없어요.
이거는 뭐 안 되죠.
예.
잡아냈습니다. 그래도 미드 쪽에서 카카오 해냈어요.
top은 말도 안 되는 손해를 보고 있기 때문에 다른 쪽에서 무조건 이득을 봤어야 되는데 그래도 어려운 거를 해냈네요.
네. 그렇죠.
미드 킬. 만약에 한 번 더 풀면
한 번 더 나오면 좀 얘기가 달라질 것 같은데요.
네,
점멸로 파고들어서
한 번 더.
이거는 확실히
사형 선고
하향성공!
와 이거는
당겨서
그리고 잡았죠.
이거는 의미 있네요.
네.
맞습니다.
얼쑤. 흥이 많은 선수.
자, 그럼 bottom 쪽.
네. 얼쑤. 어?
어, 두 개도 세게
어, 예.
어?
하는데요, 테디.
어, 예.
어 그래도 딩고 충격파 들어가긴 했어도
우와! 와!
와!
그래도 예.
과연 과연 예.
자, 잡아냈고 그런데 한 번 더 녹턴 합류
녹턴! 점멸이 있는데요. 공포 연결됐고!
이 다음
잡아내고 빠지는 클리드.
우와! 클리드!
이거
자, 이번에 빵! 탈진. 리산드라.
점멸
앞점멸.
얼어붙어라!
써서 오 잡아냈습니다.
궁! 처형! 빵!
칸 선수가 이번 미드 쪽에 합류해서
어, 그리고 어, 예. 라인 복귀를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오는 거 보니까 예.
이거 약간 예상을 해서 가주는 것 같아요. 이쪽 맞지?
자, 일단 물었고
예.
예, 사이온도 와요.
자.
사이온도 와요. 사이온도 오고 이거
자, 어떻게 되나요?
자, 잡았고 그런데 예.
잡았, 잡긴 했습니다. 점멸이 뒤로 빠져고
예.
얼쑤!
잡아냈고 자, 그리고
그래서
자.
테디까지 뒤쪽에
이 다음 예,
마타.
마타
마타.
이거는 얼쑤가 타이밍을 예술로
시간 끌고
더블 킬.
봤죠?
예.
더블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거 예상한 거죠.
에이피케이가
완전
bottom에서.
이거를 입에 벌리고 있었습니다.
bottom에. 네. bottom에 미리 내려오고 있었거든요.
예, 진짜 입을 벌리고 있던 거예요.
그렇죠.
미리.
와, 그러니까 무는 과정에서도 딩고의 풋길이 워낙 살벌하게 들어가니까 어?
어.
예.
자, 위쪽에서 싸움
어, 딜이 딜이. 예, 그리고 양쪽 양쪽.
근데 카카오도 용맹해요. 카카오
자.
하나 잡고
자.
용맹해요 지금 좀. 이 다음 그리고
서로 서포터 교환.
그리고 어, 미키.
미드 쪽은 뒤로 빠지고
위,
예.
있고요.
위에도 계속 예.
어, 예.
미드 날아가면은 낭패거든요. 미드 미드는 좀 봐야 될 거.
예.
어, 자 이거 카카오 예 그리고 어?
사이온 순간이동 있어요. 사이온 순간이동
페이커 쪽, 페이커 쪽
자 이거 페이커를 먼저 잘
있고, 어? 그리고
잡고
노리고 자 근데 이제 어
이 다음, 이 다음.
뒤로 빠졌어요.
르블랑
어?
사형 선고
르블랑 이러면 사형선고
이러면 사형선고
누르고
이쪽 이쪽 네 사형선고 대박.
대박이었거든요?
그리고 칸 지금 점멸 없거든요.
근데 우르고 궁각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그래서 와 이게
어허, 연속된
오
슈퍼 플레이!
차단.
APK
그리고 오 또 또 또 또 예 뭐 그냥 항상 너무 공격적이어서
읽었어요. 읽었어요. 읽었습니다. 아니 어, 어, 예, 아, 예, 예, 이건,
사형 선고 빗나갔습니다만은
이거는 좀 과한 것 같기도
아, 예, 뭐, 예,
네,
한데
지금, 네, 어,
쓰레쉬
과연 이게 연계가 되나요?
예, 어,
예.
근데 뒤로
어,
예.
빠지면서
어,
한번 해보나요? 예.
뭉쳐서 한타하는 구도는 분명히 부담스럽긴 할 텐데요.
자, 끌려갔고 저
그렇고요. 자, 오,
오, 예.
사형선고 빗나갔고
예. 전령,
전령은
돌아가는데 익수
오,
오!
등장.
얼수 등장!
예.
전령을 우리 노린다.
얼수!
그래서 일단
전령
와,
먹자.
뺏겼어요.
먹었어요!
일단 먹자.
네.
그리고 만약 살아가면 그냥 그냥 빠져나가면
먹었어요. 금도 가져갑니다.
야, 어, 그런데 녹턴!
그런데 위쪽에서 칸이 붙들었어요.
펜타
그러면,
다음에
위쪽으로 리키 잡혔어요.
아, 공포! 아, 이거는
그리고
그리고 익수 얼수까지
각이 너무 좋아. 예.
반격이 과연 김거가 지금 광역으로 데미지를 좀 넣어주고 있긴 한데 예.
어, 어,
자, 띄우고 하지만
모자르거든요 지금.
아.
잡혔어요. 전령을 가져간 대가는 컸습니다.
네.
착! 또
오, 또
하나 더
낚아채요.
끌었어요?
연속된 싸움
물론 반격.
네.
파이크를 잡아내긴 했습니다만은
근데 이거 한 번 더 전진할 수 있게 만드는 효과라면은 킬이 더 나온다면?
자,
오.
아, 이거는
미드도 깨고 쓰레쉬까지 쓰러지고 말았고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 오!
오.
핑거까지
에이스!
그러니까 여기서 뭔가 하겠다는 겁니다. 그냥.
네.
야! 뭔가 하겠다는 거예요.
어!
그거밖에 없어요.
붙들어야 돼요.
예, 그거밖에 없어요.
어, 사슬! 사슬!
그냥.
자, 페이커가 앞에서
보호해주고 있고요.
그런데 그런데
시간 끌어주고 있고 안으로 들어와라.
아, 커버 플레이.
뒤로 빠지나요?
아
녹턴 불 껐어요.
잡고 간다.
그래도 그래도
리산드라 죽긴 했지만.
자, 페이커로 잡혔고
다시 돌아가고
자, 이거 다시 한번.
아까 비슷한 그림
한 번 더. 루시안이 와서 딜하면 좀 달라지긴 하거든요.
징거가 지금 반격을 잘해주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루시안이 와서 딜하면 달라져요.
그리고 이 얼수가 나를 쳐라.
내가 막아준다. 얼쑤 내가 막는다.
루시안이 와서 딜하면.
사이언 전사
네.
진짜 피투성이가 됐지만 기세는 좋아요. APK 프린스 손해인데 뭔가 아직 안 끝났다 계속.
네. 네.
전투에서만큼은 우리도 공격적인 플레이.
어, 루시안!
아, 여기서 테디가 루시, 루시안이 르블랑을 쓰러뜨렸고요.
아, 테디! 그리고 한 발 더 가나요?
아직 끝난 거 아니다.
레드예요, 레드.
위쪽에서 카카오가 아래쪽에서 루시안이
레드예요. 와! 테디!
저 끝까지 표리죠.
한방 잡아냈고요. 하나 더 끌어냈습니다.
와! 우! 네, 마타는 죽었고요. 네, 별 상관 없는 것 같죠.
얼수가 순간이동은 있어요.
아니, 이거 포탑 맞으면서 이거.
순간이동은
맞으면서 갑니다.
어, 어,
있는데 와 그래도 와
아, 반응했어요.
아! 와, 클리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사형 선고 없기 때문에 여유 있게
음, 네. 네.
아,
상대를 끊어내는 루시안.
<laughs> 와요. 예, 그래서 얼쑤! <laughs> 그래서
한번 띄워주고.
도망가자.
자, 무빙. 또 싸움 걸어야 된다.
자,
이거 싸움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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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기회야!
걸어야 된다.
붕!
이대로 보내면 안 된다.
예.
기회 확실합니까?
자, 묶어둘 테니까 와라.
네. 기회 확실한가요?
야!
끌려갔고
아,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르블랑이 마무리.
아, 아니, 아니 근데 너무
그래도 그래도
아, 깜깜해요.
너무 위험, 아니 너무
맵이 어두워요.
아, 이제는 주먹의 힘이 잘 안 느껴지는 것
위험해요. <laughs> 그렇죠.
많이
같아요.
그로기입니다.
슬슬 정말 계속 때리지만
떨어졌어요. 얼수 선수는 bottom 라인을 정리하기 위해서 아래쪽에 있고요.
루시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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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안.
오히려 신짜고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루시안이 너무 세요. 아, 또
와,
아,
끌려가요.
처형.
도망가려고 그러면 뒤에서 그냥 뒤통수를 잡아챕니다.
이게 덤비지 않을까요? 예, 안으로 와.
이제 남은
나는
에이피케이라면
건
나는 살 생각이 없어.
에이피케이라면
나는 살 생각이 없어.
스틸뿐이야. 절대 안 됩니다.
예.
나 나갔다.
뭔가 자연스럽게 녹턴이 먹어버렸어요.
그래도
네.
어, 다시 또 이거
상대 바론. 자, 그런데 근처에 누가 있어요?
지금 책을 펼친 페이커인데 과연 책을 찢을 수 있을지.
아, 시간이 점점
당기고 뒤로 빠지고
오,
끌리는데요.
오라핑포 그래도 클리드 잡아냈는다.
예. 클리드 수호천사.
자, 그리고 루시안이
장군님이 오셨기 때문에 어.
아파요.
아, 예.
그래도 하나 잡는다.
예. 그런데 자, 지금
그 이후의 상황.
여한은 없다.
지금 테디가 테디가 계속 <laughs> 테디가 계속 때리거든요.
일단 빠져. 일단 빠져. 그렇죠. 할 거는 다 했어요.
테디가 테디가 진짜 와.
오, 예.
자, 그리고 하나 더 더블 킬.
쭉쭉쭉 아, 더블 킬.
이게 또 파이크예요. 더 가자, 더 가자. 여기 포탑까지 남아있는데 빗나갔고요.
아, 예. 음.
쫓아내고 미드는 또 미드대로 밀고 있습니다.
이런 장면 아까 본 것 같아요. 시크릿 선수
네.
네.
역주행하던 장면.
역시 시간 끌어야 된다. 내가 시간 끌어야 된다.
내가 먹을 거야.
네.
근데 어떻게 끝낼지.
네. 아, 이스가 끌려, 얼수가 끌려갔습니다.
아, 아까 궁도 빠져서
얼수 얼수도 이제 힘이 아 끝나는
자, 사형 선고. 아, 힘이 다 했어요.
너 빨간 장갑 춤춰보자.
건가요?
얼쑤.
뭐 녹턴 들어갔었고요.
근데라도 더 때린다.
때릴 사람이 별로 없네요.
뒤쪽으로 살짝 빠지고 앞쪽으로 들어가서 얼어붙어라.
하지라도 한번 때려봤습니다만 뒤로 빠졌고 어그로 핑퐁.
오, 그래도 그래도 어떻게든 어떻게든 예.
벨트 그리고 루시안 앞으로 들어가서 끈질기 추격, 끈질기 추격, 끈질기 추격.
테디가 뒤쪽에서 계속 딜을 넣으면서 넥서스
그리고 깊은 바다의 처형 끝났습니다.
오, 예.
와우!
파괴되면서 마무리 경기 끝납니다.
와우! 지지!
지지. SKT가 APK 프린스를 이 대 영으로 꺾고 일 라운드 팔 강 진출을 확정 짓습니다.